네, 이쪽이 지금 마을 성담이 남아 있는데, 여기 안내판을 보면은 사삼유성이라고 해서 이거 최근에 요건 안내판을 세운 건데, 여기는 이제 사삼 사건 때에 마을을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성을 쌓았다는 이제 그런 내용만 적어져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은 사삼 이전에 쌓았던 성담입니다. 에, 천구백 년대 초에 그 풍수에 능한 분이 납읍 마을은 저 남쪽 동쪽 이쪽으로는 그 동산이 좀 있고 그렇게 해서 가, 이렇게 막아졌는데, 이 북서쪽 방향으로는 여기 오름 바로 왼쪽으로 그 트-, 트여 있어서 예, 재물이 빠져나간다 또는 나쁜 기운이 들어와서 사람들이 일찍 죽는다, 이런 이야기가 전해져 왔기 때문에 아, 이쪽에 성을 쌓든지 탑을 쌓아서 그런 예, 사악한 기운을 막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규모가 너무 크기 때문에 에, 일찍 손을 못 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일제강점기가 돼서 좀 지나니까 이 동네 청년들이 일본에 가서 일하면서 청년회를 조직해 가지고 예, 자금을 마을에다가 보냈던 거죠. 예, 그 돈을 가지고 마을에서는 회의를 거쳐서 우리가 그동안 숙원 사업이었던 그 방사용 성담 쌓기를 하자. 아, 그렇게 해서 그 자금과 또 동네 사람들의 노력 동원과 이것을 가지고 성을 쌓은 겁니다. 보통 다른 마을에는 이제 탑을 쌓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성을 쌓은 것이 좀 특이한데요. 성도 음, 굉장히 길어요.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의 성을 쌓았다고 합니다. 지금 그 성벽이 이렇게 남아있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해서 성을 다 쌓았는데 그때는 에, 북서쪽만 이렇게 가리는 식으로 쌓았거든요. 그런데 어, 사삼 때는 천구백사십팔 년 십일월 중순 이후에 이 마을도 소개되었었죠. 예, 그러다가 사십구 년 사월 말에 마을 돌아가서 재건해도 된다 이렇게 허락이 떨어지니까 이제 마을 사람들이 여기로 돌아오긴 했는데, 돌아오자마자 성담을 먼저 쌓아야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바로 오월 초부터는 성담 쌓기를 시작했겠죠. 예, 그때 이 방사용으로 쌓은 성담은 그대로 놔두고 그 성담에 이어서 동쪽, 남쪽, 또 서쪽으로 성담을 쌓아서 이제 거의 사각형에 가까운 그런 모양으로 마을 성담을 완성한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천구백삼십칠 년에 방사용으로 쌓은 성담, 그리고 사십구 년에 그것에 이어서 쌓은 마을 방어용 성담, 이렇게 이제 이어져 있다가 이 사삼이라는 그 사태가 끝나니까 사삼 때 마을 방어용으로 쌓았던 부분, 그러니까 사십구 년에 쌓았던 부분들은 거의 다 철거돼 버렸어요. 원래 자리로 돌아간 거죠. 뭐 산담이라든지 밭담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다 자기 자리로 원래 돌아가 버리고, 그러면서도 여기는 남겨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성담의 원래 목적이 마을, 어, 방어용이 아니라 방사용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에, 남아있는 그 성담의 높이를 보면은 제일, 제일 높은 데가 한 이 미터 정도 남아있지만 다른 곳은 이 미터가 채 안 되는 곳이 많죠. 어, 처음에 쌓을 때는 뭐 사 미터 정도 높이로 쌓았었다고 하는데, 에, 그렇게까지 남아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여기 길이가 대체로 한 이백 미터 가까이 되죠. 이쪽 남은 부분이. 에, 여기는 아주 잘 남아있는 부분이고, 또 마을에서도 이게 보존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저쪽에 보니까 입구 쪽에는 바로 뭐 한두 달 전에 보수한 것으로 보이는데, 예, 그렇게 보수도 하면서 마을 사람들이 여기를 잘 보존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방사용으로 쌓았던 성담은 지금 여기는 길로 끊어져 있지만, 예, 저쪽에 보이는 삼나무, 저 삼나무 방향으로 쭉 이어져 있었다고 해요. 지금은 저쪽에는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자, 이 성벽은 다시 여기 큰 길을 건너서 이쪽 방향으로도 지금 남아있죠. 쭉 이어지고 있어요. 저기 저런 건물들을 타운하우스라고 하나요? 예, 저 건물 있는 데까지 가서는 또 끊어집니다. 그리고 한참 더 저쪽으로 가서 이제 서쪽 방향에 가면은 또 이어지는 곳이 있으니까, 예, 그쪽에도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마을에 나쁜 기운이 들어오는 것을 예, 막기 위한 성담이 지금 여기까지도 연결이 되었었죠. 예, 납읍리 그 향토지에 보면은 예, 당시의 성담, 나중에 예, 사삼 때 그 성담을 연결했던 것, 이것을 지도로 간단하게 그려놓은 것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지금 이쪽 위치까지도 그려져 있고, 어, 이 성담은 허물지 않은 것이 그런 방사형으로 쌓았던 것 때문에 허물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쪽을 보면은 높이도 꽤 높은 채로 남아있죠. 네, 간간히 저 밭과 다른 길 이렇게 연결하는 곳에 문처럼 좀 터놓은 것도 있지만은, 자, 저기도 좀 계단처럼 되어 있지만 예, 터져 있고, 지금 여기도 음, 이 밭으로 들어가는 이제 입구가 이렇게 터져 있긴 한데, 예, 어, 두께를 볼 수 있어서 참 좋죠. 이렇게 터, 터놓으니까. 예, 그리고 이곳에는 탑도 남아 있어요. 저 조금 이쪽으로 가서 볼게요. 좀 볼록 나온 부분이 있죠. 요 볼록 나온 부분이 탑입니다. 여기서는 지금 다른 그 뭐 송악이니 이런 나무니 이런 것들 때문에 얼른 눈에 안 띄긴 하-, 하는데, 저쪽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이게 확실히 탑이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어, 여기 탑 모양이 이제 확실히 드러나죠. 원래 모습을 추정해 보면은 아랫부분은 원기둥 모양으로 올라갔을 거예요. 원기둥 모양 하다가 이제 한 일 점 오 미터 이상, 한 일 점 육 되겠나요? 이 정도에서부터는 원추형, 예, 위가 뾰족해지는 모양이죠. 원추형으로 마감이 됐을 겁니다. 그리고 맨 위에는 길쭉한 돌을 하나 세워놨죠. 예, 이 길쭉한 돌은, 예, 뭔가를 상징하는 거겠죠. 예, 다른 곳의 예를 보면은 새 부리 모양을 이제 본딴 곳들도 있고요. 또는 사람 모양, 대충 사람 모양을 새겨서 조각을 해서 이렇게 세워놓는 경우도 있는데, 이처럼 아예 조각을 하지 않고 세웠을 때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그 사람 형상일 수도 있고, 또는 매나 독수리, 까마귀 이런 좀 사나운 새 종류를 뜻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들어오는 사악한 기운을 잘 감시하고 막아내라는 뜻으로 세운 일종의 보초병 역할을 하는 것이죠. 네, 그런데 이쪽에는 보면 조금 무너진 곳이 있고, 여기는 예, 뭐 식물들이 달라붙지 않고 있는데, 이쪽으로 와보면은 이 송악이라는 식물이 밑에 뿌리가 굵어진 게 보이죠. 근데 이 송악은 담 바깥쪽으로만 이렇게 붙어서 자라는 게 아니라 줄기가 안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이런 식으로 자라거든요. 그러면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도 부피 자람을 해서 굵기가, 굵기가 점점 굵어져요. 그러면 옆에 있는 돌을 밀어내게 되고, 결국은 탑이라든지 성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무너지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잘 보존하려면은 이 송악이라는 요 식물을 잘라내 버려야 돼요. 에, 전에 칡덩굴 같은 것만 이제 덮어져 있을 때는 칡덩굴은 위로만 다니니까 <laughs> 어, 그 속에 영향을 안 주는데, 그, 그걸 이제 우리 문화유산 답사회의 문동철 씨가 좀 걷어내긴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 송악은 잘라내는데 좀 힘이 들 것 같아요. 이것은 이것이 이제 문화재적인 가치가 크기 때문에 에, 마을 사람들이 예, 결정을 해서 이걸 좀 잘라내고, 어, 부분적으로 무너진 부분은 원래 모양을 이제 고증을 받아가면서 좀 보수를 했으면 어떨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여기도 안내 표석이 세워져 있죠. 그 제목을 문직서성이라고 했어요. 이쪽 동네 이름이 문지기 동네입니다. 예, 그런데 여기에는 예, 두 가지 사실을 다 적어놨죠. 하나는 음, 방사용으로 여기 탑, 저 성담과 탑을 쌓았다는 얘기가 있고, 또 나중에 천구백사십구 년에는 예, 마을을 보호하기 위한 예, 성담을 여기에 이어서 쌓았다는 얘기도 같이 들어 있습니다.